<clears throat> 자, 이건 자, 이거의 사 엑스의 초점을 F. 이거 좀 문제 푸는 게 답답해서 한번 보여줄게요. 자, 이 길이가 일이죠, 그쵸? 자, 준선이니까 여기 당연히 마이너스 일일 거고, 자, 그럼 여기를 별이라고 두면 여기가 이별이죠, 그쵸? 일 대 이니까. 자, 그쵸? 그러면 이제 여기서 준선 이게 여기 별, 여기도 이제 이별이죠, 그쵸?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그 뭘 찾아야 되냐? 그 기울기를 찾아야 되잖아요, 그쵸? 그럼 기울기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 여기 이게 일직선상에 있죠, 그쵸? 그럼 A 좌표는 생각해보면 A 좌표는 X, A X 좌표는 이 길이 별이죠, 그쵸? 그럼 이 길이가 지금 일이거든요? 그럼 여기 요만큼은 별에서 일 뺀 거예요, 그쵸? 그 다음에 B X 좌표는 이제 똑같이 이별에서 일 빠진 거죠, 그쵸? 어. 자, 그 다음에 이제 Y 좌표는 이제 X 좌표 아니까 뭐 갖다 넣으시면은 어, 루트에 사에 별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여기는 루트에 사에 이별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, 그쵸? 음. 그러면은 어떤 걸 사용할 수 있냐면 이제 이 P라는 애가 마이너스 일, 영이기 때문에 지금 얘랑 얘의 기울기, 얘랑 얘 갖고 잡은 기울기, 얘랑 얘 갖고 잡은 기울기가 이제 다 같죠, 그쵸? 음, 그렇게 하면 좀 빠르겠죠?